주님, 오늘 오후에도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도록, 말씀을 가까이 할수록 제 마음속에 성령으로 채워주시니 감사드리나이다. 말씀을 꿀송이처럼 달게 먹을 능력으로 도와주옵소서. 아멘. 오늘은 창세기 사 장 일 절부터 이십육 절 통독에 올리겠습니다. 아담과 하와 사이에서 태어난 형제 가인과 아벨에 대한 소개 및 동생 아벨을 죽인 살인자. 어, 죄송합니다. 예, 사 장은 우리가 통독을 했네요. 자, 오 장 일 절에서 삼십이 절, 일, 이 조상 아담에서부터 아담이 십 대 후손인 노아까지 이르는 인류 최초의 계보, 계보가 소개된, 예, 부분입니다. 오 장 일 절 아담의 계보. 이것은 아담의 계보를 적은 책이니라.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이 모양대로 지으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고 그들이 창조된 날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 일컬으셨더라. 아담은 백삼십 세에 자기 모양 곧 자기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셋이라 하였고 아담은 셋을 낳은 후 팔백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구백삼십 세를 살고 죽었더라. 셋은 백오 세에 에노스를 낳았고 에노스를 낳은 후 팔백칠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구백이십 세를 살고 죽었더라. 에노스는 구십 세에 게난을 낳고 게난을 낳은 후에 팔백십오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구백오 세를 살고 죽었더라. 게난은 칠십 세에 마할렐렐을 낳았고 마할렐렐을 낳은 후 팔백사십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구백 세를 살고 죽었더라. 마할렐 날렐렐은 육십오 세에 야렛을 낳았고 야렛을 낳은 후 팔백삼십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팔백구십오 세를 살고 죽었더라.
야렛은 백육십이 세 에녹을 낳았고 에녹을 낳은 후 팔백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구백육십이 세를 살고 죽었더라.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에, 그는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므두셀라는 백팔십칠 세에 라멕을 낳았고 라멕을 낳은 후 칠백팔십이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구백육십구 세를 살고 죽었더라. 라멕은 백팔십이 세에 아들을 낳고 이름을 노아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라멕은 노아를 낳은 후 오백구십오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칠백칠십 세를 살고 죽었더라. 노아는 오백 세 된 후에 셈과 함과 야벳을 낳았더라. 아멘. 이 계보는요, 예수님이 이제 이 세상 하나님이 선물로 주셔서 우리를 죄악에서 그 구원하시겠다는 예표이죠. 아멘.